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자, 리플 관련된 기사들도 많이 나오고 있고 리플 기사 조금 이따 요건 살펴볼 거고요. 지금 리플 가격이 조금 내려간 느낌인데 다른 코인들에 비해서 낙폭이 큰 편은 아닙니다. 자, 일단 지금 리플 같은 경우에는 시장에서 어차피 관심을 가지고 있고 지금 시세 변동이 그렇게 크질 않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떤 분들은 뭐 거기서 거기네 하는 분들이 있을 수도 있고, 어떤 분들은 아, 왜 이리 안 가지? 답답해하는 분들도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리플 같은 경우에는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해요. 이게 매일 오르고 매달 오르고 정말 이러면 너무나도 좋겠지만 어차피 조금 비빌거리는 타이밍도 필요하고, 그러면서 그러다가 급등을 하고 또다시 빌빌거리다 급등을 하고 이런 패턴이 반복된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우리는 요런 구간에 있는 거지, 이게 리플이 갑자기 밑으로 뭐 죽을 듯이 빠지는 것처럼 그런 일은 없을 겁니다. 그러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여러분들 제 영상 끝까지 봐주시고요. 우리 구독자분들 리플의 진심인 분들 모여있는 소통방 숫자 0이라 쓰시고 리플이라 써서 보내시면 제가 소통방 초대해 드릴 겁니다. 자, 일단 리플의 진심인 분들 모여있고요. 제가 리플 관련된 자료들 많이 올려드리고 있고 여러분들 공부할 수 있는 자료도 제가 올려드리고 단타 추천도 드립니다. 단 나는 지금 소통방은 싫다, 그냥 단타 추천 한 번만 해줘라 하는 분들 제가 오늘 매직에 대한 추천 드린 것처럼 숫자 0이라고 한 글자만 남기신다면 제가 자리 좋은 코인 찾아내서 단타 추천해 드리겠습니다. 자, 리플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세요. 네, 지금 해외 거래소들을 보자면은 대략적으로 2.9달러 선에서 왔다 갔다 하는 것 같아요. 뭐 3.02 뭐 이렇게 올라갔다가 또다시 조금 내려왔고, 낙폭이 크고 앞자리가 뭐 바뀌고 뭐 이런 게 뭐 그거보다도 사실 지금 리플이 빠져봐야 여기 언저리라는 거예요. 다만 지금 업비트 기준으로 주봉에서는 사실 중요한 라인 돌파를 못했거든요. 올라가다가 살짝 막혔어요. 그래서 지금 요것도 조금 이따가 볼 거고, 여러분들이 리플을 바라볼 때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참 답답하다 하는 분들도 많으시고 괜찮다, 왜 난 수익 중이니까 내 단가는 1,000원인데 이게 뭐 4,000원이든 5,000원이든 어차피 더 갈 거니까 나 지금 안 판다 하는 분들도 계실 것 같아요. 단가별로 대응 방법도 달라집니다. 그리고 같은 코인으로도 누구는 수익을 보고 누구는 겨우 탈출하고 이런 일도 생겨나요. 확실한 건 리플은 더 올라갈 거고 숨고르기 하는 게 나쁜 게 아니고 세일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이렇게 영상을 올리면은 어떤 분들이 저한테 너는 수익을 보고 있냐? 요거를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는데 제가 제 수익 자료 보여드릴게요. 근데 자랑이 아니고 여러분들에게도 할 수 있다라는 조금 자신감을 심어 드리려고 합니다. 네, 요거는 제 하루 기록입니다. 하루에 제가 1억 번 게 딱 기록인데 저도 1,000만 원 가지고 시작을 했어요. 그러면서 저도 조금씩 그냥 사보자고 사면서 거래를 했는데 생각보다 돈을 조금씩 벌게 되고, 그러고 나니까 좀 뭔가 궁금한 게 생기더라고요. 저는 공부를 조금 했습니다. 이 공부를 한 게 시장 전체적인 뭐 경제학적 이론 뭐 이런 걸 공부한 것도 있지만 사실은 차트 보는 방법에 대해서 공부를 굉장히 많이 했고, 그러면서 저의 원칙이 생겨나더라고요.
그러면서 아, 요렇게 해보자라고 마음을 먹고, 저도 세부적인 거는 실제로 실전을 해봐야 잡아가는 거죠. 그래서 처음에는 한 200 들어갑니다. 조금 먹고 나오네요. 자신감도 붙죠. 한 300 들어가고 또 먹고 나오고 500 들어가서 또 먹고 나오고 점점 점점 뭔가 자신감이 생겨나요. 그러면서 들어가는 돈이 조금씩 커져 나가기 시작했는데, 근데 저는 타점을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거든요. 이 타점에 대한 기준이 명확하게 잡혀 있습니다. 그리고 저는 보통 주초, 월초 이럴 때 들어가요. 그래서 이 타점을 기준으로 해서 만약에 못 간다? 마이너스 4%면 그냥 날려버립니다. 그런데 만약에 1억을 들어갔다 해요. 그러면 마이너스 4%는 얼마죠? 마이너스 400이에요. 400만 원 손절 쉽지 않죠. 근데 저는 날립니다. 왜냐면 이거를 400으로 보는 게 아니라 4%로 보기 때문이에요. 그러고 다른 거 들어가서 오히려 뭐 50% 먹고 나면 이거 400 날린 거 아무것도 아닌 거죠. 이런 식으로 손절을 치되 기준을 잡아놓고 확실하게 날리고 저는 저만의 원칙을 만들어서 거래를 합니다. 그런데 이런 원칙 만드는 게 어렵다는 분들 제가 도와드릴 거거든요. 저한테 숫자 0이라 쓰시고 리플이라고 보내시면 제가 소통방 초대해 드릴 거고요. 여기 들어오셔서 여러분들 제가 단타 추천드리는 것들 딱 패턴 보면 아, 얘는 이런 걸 좋아하는구나 하실 거예요. 그럼 여러분들 원칙을 만드는 데 도움도 될 거고, 나는 단타 추천만 해줘 하는 분들 숫자 0만 남기신다면 제가 단타 추천 문자 보내드리겠습니다. 네, 그리고 제가 추천드린 매직에덴입니다. 자, 매직에덴 같은 경우에는 어제 일봉이 여기 보면 61선을 뚫으면서 주봉 같은 경우 여러분들 찾아보세요. 어제 같은 경우 특정 라인에 딱 막혔어요. 그러니까 저는 여기에서 위냐 아래냐 요거를 지금 맞추려고 노력을 하는데 일봉이 일단 올라온 만큼 그래 한번 가보자. 대신에 마이너스 4% 손절. 요렇게 제가 오늘 안내를 드렸거든요. 그래서 주말간에 저한테 연락 주신 분들 그리고 소통방 들어오신 분들 일단 오늘 22%, 23% 요 정도 수익을 다 봤습니다. 물론 이게 고점은 아니에요. 다만 제가 단타 단타 거린 이유가 지금 시장 같은 경우에 보면은 올라가는 애들 아반티스 엄청난 급등하죠. 근데 급등하는 코인들이 나와요. 다만 지금은 단타 대응이 조금 더 유리한 시장이다라는 거죠. 그래서 자리 좋은 코인들 위주로 여러분들이 단타로 거래하면 지금 충분히 수익을 볼 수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고 있는 겁니다. 숫자 0이라고 쓰시면 제가 단타 추천 문자를 보내드릴 거고, 이렇게 리플이라고 같이 써서 보내신다면 제가 구독자 소통방 초대해 드릴 거예요. 일단 디폴트는 단타 추천, 그리고 리플 관련된 기사들, 시장 관련된 기사들, 여러분들 공부할 수 있는 자료들 이런 것도 제가 올려드리니까 여러분들 부담 갖지 마시고 연락 주시고 들어왔는데 내가 생각한 게 아니네, 나가시면 돼요. 근데 나가는 분들 별로 없습니다. 그만큼 만족이 된다라는 거겠죠. 여러분들 가볍게 들어와 보시는 거 전 추천드립니다. 네, 아까 보려고 했던 기사 연말 5달러 재도전 가능성을 키우고 있고 지금 여러 가지 요인들이 상승 동력이 강화되고 있다. 그러면서 암호화폐 현물 ETF를 신속히 상장할 수 있도록 SEC에서 조치를 하면서 6개월 이상 거래된 암호화폐라면 별도 심사 없이 ETF 상장이 가능해진 것이다. 리플, 도지코인, 솔라나 이런 새로운 ETF 후보군에 오르게 됐다. 우리가 ETF가 무서운 거는 어차피 다 알고 있어요. 그죠? 특히나 지금 블랙록에서 코인의 진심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기관 수요가 늘어날 수밖에 없다는 엄청난 장점이 생겨나고 결국에 여러분들 자산 가격은 뭐 용 빼는 재주 없어요. 그냥 일단 매수 주문 많이 들어오면 무조건 올라갑니다. 근데 매수 주문이 들어온다, 기관에서 들어온다, 대량 매수겠죠. 그러니까 상승 가능하다라고 우리가 기대를 하고 있는 거겠죠. 네, 그러면서 뭐 주간 마감은 3달러 아래였고 지금 기술적으로는 100일 이동 평균선보다 위쪽에 있고 해서 지금 이런 흐름이 이어질 경우 연말까지 5달러 돌파 가능성이 높다라고 분석했다. 일단 그 자체로 호재긴 해요. 다만 5달러에 만족하지 말고 우리 조금 더 많이 가기를 바라고 있고 저도 더 갈 거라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리플은 일단 여러분들 뭐 어차피 다 안 파시겠지만 저는 매도보다는 오히려 밀리면 매수를 해야 된다. 이렇게 말씀드리면서 이제 리플 차트 보겠습니다. 네, 리플 연봉입니다. 연봉 같은 경우에는 제가 계속 말씀드렸지만 5년 동안 이렇게 조정 3파를 받았고, 이 조정 3파를 생각보다 궁금해하는 분들도 많고 생각보다 안 믿는 분들도 많은데 저는 이 ABC를 좀 신뢰하는 편이에요. ABC 뒤에는 급등이 나오더라. 그리고 이게 파동이 어떨 때는 막 7파, 9파 막 이렇게 가는 경우도 있어서 저도 그것까지는 다 보진 않고 다만 ABC 이후를 저는 조금 공략을 하는 편이거든요. 자, ABC가 끝났습니다. 3년째 오르고 있습니다. 막 500원, 400원대까지 빠졌던 게 지금만 해도 4,000원이에요. 일단 이렇게 3년 동안 10배가 올랐고 더 오를 가능성도 있고, 그래서 지금 요런 패턴으로 봤을 때 리플은 더 올라가고, 그리고 제가 볼 때 26년에 알트 부장 올 것 같거든요. 그러면 지금 리플도 당연히 더 올라가겠죠. 그러니까 지금은 뭐 여러분들이 좌절, 실망, 포기 이런 게 아니라 정말 기대, 세일해라, 제발 좀 내려와라, 싸게 더 사자, 이 마음을 먹으셔야 된다는 거예요. 리플은 분명히 더 올라갈 겁니다. 네, 그리고 리플 지금 현재 추세는 나쁜 게 없어요. 특히나 라인보다 위에 있기 때문에 모든 이평선들보다 위쪽에 있고 정배를 유지하고 있고 올라가는 흐름 좋은데, 자, 이 라인이 지금 현재 업비트 기준으로 3,543원이에요. 지금 가격과 약 500원 정도 이제 갭이 있죠. 자, 그런데 만약에 이 라인을 만납니다. 이런 식으로 지켜냅니다. 지금 9월이에요. 그럼 10월부터 11월, 12월에 이 라인이 이렇게 올라가고 있으니 분명히 만나지겠죠. 만나고 나서 얘가 정말 지지를 받고 다시 올라간다, 요거 확인하고 나면 그때 추매도 안 늦어요. 리플 같은 경우에는 일단 추세가 무너진 게 전혀 없고 올라가는 흐름도 괜찮고, 다만 지금 속도가 조금 아쉽죠. 그래서 지금 시장이 눈치 보기가 심한 것 같아요. 증시는 계속 오르는데 코인이 안 가니까 오히려 약간 실망 매물들이 나오는 것 같거든요. 그래서 제가 단타로 여러분들 추천을 드릴 겁니다. 그래서 저한테 숫자 0이라고 남기신다면 제가 단타 추천 드릴 거고, 우리 구독자 소통방 들어오실 분들은 숫자 0 뒤에 리플 이렇게 써서 보내시면 제가 초대해 드릴 겁니다. 네, 그리고 리플 주봉인데, 자, 주봉 같은 경우에 보면은 제가 라인을 이렇게 그냥 그을게요. 그럼 여러분들 위치만 보세요. 라인 밑으로 쏙 들어오고 나서 오르다가 지금 보면 이평선에 막혔어요. 얘는 지금 4174원, 얘도 이평선이니까 4200원 생각하시면 되고, 대략적으로 3달러 요 정도 보시면 되겠죠. 그래서 지금 뭔가 3달러의 벽, 4200원의 벽, 주봉 이평선에 막히면서 살짝 이렇게 내려오는 느낌인데, 일단 이 라인을 뚫어낸다, 이런 식으로 또다시 급등이 나올 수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리플 같은 경우에는 일단은 지금 자리도 괜찮고 나쁘지 않고, 일단 큰 흐름이 살아있기 때문에 어차피 이런 식으로 올라가는데 월봉 이렇게 갈 때 주는 당연히 출렁거릴 거고 주가 출렁거린다 일봉은 빠지겠죠. 요런 무빙도 여러분들 생각하셔야 된다는 거예요. 다만 큰 그림이 중요합니다. 큰 놈이 올라가면 작은 놈들이 반대로 가는 듯 해도 결국에 가기 때문에 리플 결국에는 올라간다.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네, 그리고 지금 일봉을 보면은 좀 이례적인 무빙이 나오고 있거든요. 자, 여기 보이는 연두색 라인 21선입니다. 보통 이렇게 올라갈 때 21선 밑으로 잘 안 내려오거든요. 근데 21선 밑으로 내려왔습니다. 이러면 약간은 의심을 해볼만 한 거예요. 그리고 특히나 지금 주봉에서도 올라가다가 저항을 받았으니 이러면 조금 빠질 수도 있겠는데 요 생각을 순간적으로는 해야 돼요. 다만 지금 큰 그림을 봤을 때는 리플은 문제가 없는 상태고 전 더 올라간다라 보고 있고, 다만 지금 이제 물타기를 할까 말까 고민하는 분들은 아직까지는 안 하셔도 괜찮습니다. 차라리 다른 애들 공략해서 제가 추천드리는 거 공략해서 수익 보신 다음에 시드를 늘리세요. 그리고 리플 확실하게 흐름 잡히면 제가 영상 그리고 우리 소통방에 말씀드릴 거니까 그때 추매하셔도 안 늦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자, 아래 보이는 번호로 0이라고 한 글자만 남겨주세요. 그럼 제가 단타 추천 문자를 보내드릴 거고, 대신에 제 문자 받고 거래소 여러분들 결과 괜찮으면 그냥 나가지 마시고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셔야 됩니다. 자, 그리고 리플 소통방 들어오실 분들은 숫자 0 뒤에 리플이라 써서 보내주시면 돼요. 그럼 제가 구독 소통방 초대해 드릴 거고, 단타 추천, 리플 관련된 실시간 뉴스 기사들 해외에서 나오는 것들, 그리고 시장 관련된 것들, 그리고 여러분들 공부할 수 있는 내용들, 이런 부분들 제가 다 올려드리겠습니다. 자, 영상 보신 분들 힘내시고 리플 결국엔 더 올라갈 거니까 지금 세일 기간이다 이렇게 생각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